아빠 안시가 십여일을 부화를 위해 노력하더니만 딱 살 한 톨만한 새끼 안시가 태어났어요. 한 달의 시간이 흐른 지금 새끼 안시는 일 센티미터가 넘는 크기로 자라났고 자그마치 서른 마리가 넘어서 어항이 포화 상태입니다. 뭔가 방법을 내야 합니다. 분양할 생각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입양을 권했는데 고교 동창은 고교 선배는 중학교 동창은 대꾸도 안 합니다. 티비 장식장 위에 올려둔 작은 어항으로 몇 마리 옮겨야겠습니다. 수초만 심어두려 했던 어항인데 수초는 병에다 예쁘게 옮겨 심고 유목 하나 쿠팡질 했습니다. 보시기 어떠세요? 여덟 마리 옮겨놨는데 한 일, 이 주 더 키워서 잘 안 죽을 정도가 되면 당근에 올려 분양해야 할까 봐요.